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손해사정사 변훈년입니다. 보험회사와 맞짱뜨기, 오늘은 57번째 영상입니다. 지금 세계는 2019년 12월 달에 중국 우한시에서 발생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때문에 떠들썩합니다. 전 세계에서 9,816명이 감염자가 보고되었고 213명의 사망자가 발생하였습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은 우한 폐렴이라고도 하는데, 이 바이러스는 2003년에 유행했던 사스, 즉 중증 급성 호흡기 증후군이죠. 사스와 2012년에 유행했던 메르스, 이거는 중동 호흡기 증후군이라고 합니다. 메르스나 사스와 똑같은 코로나 바이러스의 신종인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는 야생 동물 사이에서 전염되는 바이러스성 질병의 병원체로, 이번에 중국 우한에서 발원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는 박쥐나 이 설치류 등의 동물에서 자연 숙주로 하는 바이러스인데, 이것이 중간 숙주인 야생동물을 거쳐서 변이형으로 발생된 것으로 추정됩니다. 2002년에 중국 광동성에서 발생한 사스는 박쥐의 코로나 바이러스가 사향 고양이를 거쳐서 변이되어 인간에게 감염된 것이며, 당시 한국에서는 4명의 감염자가 발생했으나 사망자는 없었습니다. 2012년에 사우디아라비아에서 발생한 메르스는 역시 박쥐의 코로나 바이러스가 낙타를 거쳐서 변이되어 인간에게 감염된 것으로서, 당시 한국에서도 메르스가 집단적으로 유행하여 186명이 감염되고 38명이라는 사람이 사망한 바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사스나 메르스나 지금 전 세계로 확산되고 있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이나 이러한 감염병으로 사망을 하게 됐다면 생명보험이나 상해보험에 가입한 계약자들은 재해사망보험금을 지급받아야 되는지 질병사망보험금을 지급받아야 되는지, 이것에 관해서 오늘 여러분께 말씀드리겠습니다. 질병 사망보험금은 질병으로 인해서 사망했을 때 지급되는 보험금인데 비교적 보험금이 소액입니다. 그에 반하여 재해사망보험금 또는 일반 상해 사망보험금이라고 하는 것은 급작스럽고 우연한 외래의 사고로 사망한 것으로서 질병사망보험금에 비해 상대적으로 보험금이 고액입니다. 그래서 간혹 보험회사와 보험계약자 간에 사망 원인이 질병이냐 재해냐를 놓고 다툼이 빈번하게 발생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리는 것은 손해보험회사에 가입된 일반 상해 사망보험금은 상관이 없고 생명보험을 가입한 계약자분들께만 유익한 영상이 될 것입니다. 생명보험회사에 보험을 가입했다면 보험증권을 꺼내놓고 보시면은 재해로 사망했을 때는 재해사망보험금 얼마를 지급하겠다. 그 다음에 질병으로 사망하면은 질병사망보험금으로 얼마를 지급하겠다. 이렇게 기재가 되어 있는데, 언뜻 생각하면은 사스나 메르스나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이 우한 폐렴이나 누가 보더라도 이거는 재해가 아니라 질병이다, 이렇게 생각이 될 겁니다. 그러나 뜻밖에도 정반대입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으로 인해서 사망을 했다든가 메르스로 사망을 했다면은 생명보험회사에 재해사망보험금을 달라고 해야 됩니다. 왜냐? 그 이유를 살펴보겠습니다.
제 영상이 유익하다고 생각하시면 오른쪽 아래 구독 알람 설정과 왼쪽 아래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생명보험의 모든 보험계약의 보험약관, 재해사망 특약의 약관 기준을 보면은 피보험자가 보험기간 중에 별표 재해분류표에서 정하는 재해로 인하여 사망하였을 때는 재해사망보험금을 지급한다고 규정하고 있는데, 그렇다면은 재해분류표라고 하는 것을 검토를 해보겠습니다. 생명보험 약관의 재해분류표를 보면은 예전에 보험의 그 재해분류표와 지금 현재 판매되고 있는 보험의 재해분류표가 조금 상이합니다. 예전 거를 보면은요, 요 예전 거라는 것은 2005년 이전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보시면은 재해분류표 제32항에 보면은 전염병 예방법 제2조 제1항 제1호에서 규정한 전염병 이렇게 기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전염병 예방법 제2조 제1항 제1호에서 규정한 그 전염병으로 사망을 했다 그러면은 이거는 분명히 전염병이기 때문에 질병으로 보기 쉽지만 분명히 보험회사가 이거는 재해로 인정을 하겠다 이렇게 해서 재해분류표에 삽입을 해 놓은 겁니다. 그러나 현재 보험약관들의 재해분류표를 보면은 재해정의 이렇게 해서 제 2항을 보면은 감염병의 예방 및 관리에 관한 법률 제2조 제2호에서 규정한 감염병, 그리고 콜레라, 장티푸스, 파라티푸스, 세균성 이질, 장출혈성 대장균 감염증, A형간염 이렇게 기재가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현재 판매되고 있는 생명보험의 재해 분류표입니다. 예전 보험의 전염병 예방법이라고 하는 것이 있었는데 그거는 1954년 2월 2일 날 제정을 했다가 2009년 12월 29일 날에 전염병 예방법이라는 것이 감염병의 예방 및 관리에 관한 법률로 법률명이 개정되면서 전부 개정이 되었습니다. 결국은 예전 보험계약의 재해분류표에서 이야기하는 전염병 예방법이나 지금 현재 판매되고 있는 보험계약의 재해분류표에서 이야기하는 감염병의 예방 및 관리에 관한 법률은 동일한 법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전 생명보험의 재해분류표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전염병 예방법 제2조 제1항 제1호라는 것은 제1군 전염병이라 하면은 전염 속도가 빠르고 국민 건강에 미치는 위해 정도가 너무 커서 발생 또는 유행 즉시 방역 대책을 수립하여야 하는 다음 항목의 전염병을 말한다, 이렇게 돼 있고, 가, 콜레라, 나, 페스트, 다, 장티푸스, 라, 파라티푸스, 마, 세균성 이질, 바, 장출혈성 대장균 감염증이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즉 제1군 전염병에 해당되는 이 전염병들은 이거로 인해서 사망을 한 경우에는 재해로 사망한 걸로 간주해서 재해사망보험금을 지급하겠다는 보험회사의 약속입니다. 그렇다면 개정된 감염병의 예방 및 관리에 관한 법률을 살펴보겠습니다. 개정된 감염병의 예방 및 관리에 관한 법률을 살펴보면은 그 콜레라와 페스트, 장티푸스, 파라티푸스 이런 질병들이 제2급 감염병이라는 곳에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 제2급 감염병이란 전파 가능성을 고려하여 발생 또는 유행 시 24시간 이내에 신고하여야 하며 격리가 필요한 다음 항목의 감염병을 말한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에 보면은 여러 가지 감염병의 종류가 기재가 되어 있는데, 여기에 개정되기 전 전염병 예방법의 전염병 제1군 전염병에 속하는 콜레라, 장티푸스, 파라티푸스, 세균성 이질, 장출혈성 대장균 감염증, A형 간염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예전 보험약관 재분류표에 제1군 전염병에 속하는 질병들이 새로 개정된 감염병의 예방 및 관리에 관한 법률에서는 제2급 감염병으로 규정하고 있으니까 이 제2급 감염병 이상의 감염병으로 사망을 했다면은 이 보험약관의 규정에 따라서 재해사망보험금을 지급받아야 된다는 말이 되겠습니다. 그러나 메르스나 사스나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으로 인해서 사망한 사람의 유가족이 생명보험회사에다가 보험금을 청구해놓고 재해사망보험금을 지급해라 하면 순순히 재해사망보험금을 지급할 보험회사들이 아니죠. 당연히 줘야 할 보험금도 이런저런 핑계를 대서 안 주거나 적게 주려고 하는 그 못된 습성이 있는 보험회사들이 재해사망보험금을 인정하고 지급할 그러한 보험회사들이 아닙니다. 그래서 아마 이러한 신종 바이러스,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이라든가 이런 거로 사망을 했다고 하더라도 보험회사들이 순순히 사망보험금을 지급하지 않을 개연성이 높습니다. 아마 보험회사들은 이렇게 이야기를 할 겁니다. 재해분류표에 보면은 감염병의 예방 및 관리에 관한 법률 제2조 제2호에서 규정한 감염병 그래놓고 괄호 열고 6가지 콜레라, 장티푸스, 파라티푸스, 세균성 이질, 장출혈성 대장균 감염증, A형 간염 이렇게 6가지만 괄호 안에다가 이렇게 기재를 해놨으니까 요것만 재해로 인정한다 이렇게 또 주장을 할 겁니다. 그러나 이 콜레라, 장티푸스, 파라티푸스 이런 그 질병들이 예전에 전염병 예방법에서 이야기한 제2조 제1항 제1호에서 규정한 전염병이기 때문에 그와 동종의 이러한 감염성이 급속도로 빠른 이러한 사스나 메르스나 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처럼 이런 것은 같은 동일선상으로 봐야 되는 것이 약관 해석의 원칙입니다. 그래서 보험회사들이 만약에 이 6가지 질병만 재해로다가 인정을 하겠다고 했다면은 재해분류표의 기준을 지금처럼 이렇게 작성할 것이 아니라 감염병 예방 및 관리에 관한 법률 제2조 제2호에서 규정한 감염병 중 이 중자를 넣고 그 중에서 콜레라, 장티푸스, 파라티푸스, 세균성 이질, 장출혈성 대장균 감염증, A형 간염만 재해로 인정하겠다. 이렇게 해서 명확하게 이 재해분류표의 규정을 작성해야 할 책임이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재해분류표를 보면은 제2조 제2호에서 규정한 감염병은 전부 다 재해로 인정을 하겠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죠. 이 가로 안에 있는 거는 제2호에서 규정한 감염병 15가지 중에서 6가지만 열거해 놓은 것일 뿐이지 제2조 제2호에서 규정한 감염병 전부 다를 재해로 인정하겠다. 이렇게 그 해석이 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거기에서 규정한 15가지의 감염병 중에서 이 6가지 질병만 주겠다 하고서 명확하게 규정을 해놓지 않은 이 약관 작성자에게 분리 원칙을 적용해서 사스나 메르스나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으로 사망을 하더라도 재해사망보험금을 지급해야 하는 것이 법률상 맞습니다. 따라서 분쟁의 소지는 있지만 충분히 승소 개연성이 굉장히 높은 만큼 보험회사가 재해사망보험금을 지급하지 않은 보험회사하고 법적 분쟁, 즉 보험금 청구 소송을 제기해서 재해사망보험금으로 지급을 받아야 되겠습니다. 어떻습니까? 오늘 영상 유익하셨습니까? 저 손해사정사 변훈년은 자부합니다. 전국 어느 보험 소송을 하는 변호사 사무실이나 손해사정사 사무실이나 보험을 좀 안다고 하는 보험 대리점이나 설계사를 통해서도 전혀 얻을 수 없었던 유익한 정보를 오늘 제가 드렸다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2015년도에 유행했던 메르스로 사망을 해가지고 질병사망보험금만 받았다면 이 영상을 보시고 저한테 연락을 주십시오. 자기네들이 재해사망보험금을 주겠다고 약관의 재해분류표에 삽입을 해놓고 슬그머니 질병사망보험금만 지급하고 나머지 돈은 부당하게 편취했으므로 부당이득금 반환소송을 지금이라도 청구해서 받으셔야 합니다. 부당이득 반환 청구는 보통 보험금 청구권 소멸시효 3년보다 훨씬 긴 10년이므로 2015년에 메르스로 인해서 사망을 한 30여 명의 계약자들은 현재 5년밖에 안 지났기 때문에 부당이득금 반환소송의 청구권 소멸시효가 충분히 남아 있습니다. 청구를 하시면 되고, 그런 일은 없어야 되겠지만 지금 유행하고 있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으로 인해서 설령 사망자가 발생했다면 그 사망자는 질병사망보험금이 아닌 재해사망보험금을 지급받아야 된다는 것을 꼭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보험은 보험료만 잘 낸다 그래서 되는 게 아니고 보험금을 탈 때 제대로 타야 된다는 것을 명심하셔서 항시 애매모호하다 그러면은 혼자 판단하지 마시고 보험 전문가인 손해사정사 변훈년을 찾아서 꼭 상담을 한 후에 보험금을 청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보험금을 청구할 때마다 횡포를 일삼는 일명 이상한 보험회사에 대하여 자세히 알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쓴 책 좋은 보험, 나쁜 보험, 이상한 보험회사를 구입해서 꼭 읽어보시기 바랍니다.